자, you, 여러분들은 may think. 자, may가 무슨 뜻일까? 뭐뭐일지도 모른다는 조동사야. 알겠지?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가 와야 돼. 조동사라는 거는 동사를 도와주기 위해서 도울 조자를 써서 조동사야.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에서 이 문법 용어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죄다 한문이어서 그래. 그잖아. 자, 그래서 여러분은요, 뭐야, 생각할지도 모른대요. 뭐라고 생각할지도 모르냐면은, 자, 여기서 잘 봐봐. 얘 동사 하나고, 얘 또 동사 두 개 나왔지. 그럼 봐봐. 한 문장에서 지금 컴마 찍었는데 이게 하나의 문장에서 동사가 두 개가 나왔다는 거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원래 접속사가 필요하거든. 근데 그때 그 접속사가 지금 생략이 돼 있어. 그래서 that이 생략돼 있다 이 말이야. 이때 that을 우리가 명사절 that이라고 해요. 나중에 이제 문법 시간에 자세히 얘기해 줄게. 그럼 얘는 우리는 독해 시간이니까 해석만 좀 원활하게 하면 돼. 그럼 봐봐. 여러분은 봐봐. 이것에 대해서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러면 이것이 바로 뭐냐면 drones. 드론이 새로운 발명품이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이 말이겠지. 해석했어? 자, 근데 but 그러나 they, 자, 그것들은, 야, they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이거 대명사지. 대명사라는 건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drones를 나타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드론들은 were originally, 그러니까 원래는요 used. 봐봐. 자, be동사 뒤에 지금 이 부사는 빼줘야 돼. be동사 뒤에 이렇게 used라는 이거는 이거 일반 동사 아니다. 과거 동사가 아니라 이게 바로 과거 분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냐면 봐봐. 동사 있지. 동사 있는데 동사 또 올 수 있다, 없다? 없어. 알겠지? 그래서 이때는 과거 분사로서 아, 사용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드론은 원래는요 사용되었대. As 전치사예요. 뭐뭐로서. 뭐로 쓰냐면은 바로 군사 무기로서 사용되었다 이 말이야. 알겠지? 했었어? 그래서 이렇게 내가 괄호를 치면은 아, 전치사 구구나 이 말이야. 그러니까 전치사란 말이 뭐냐면 그냥 문장을 꾸며주는 것들이야. 근데 쌤이 전치사 구라고 말한 이유는 하나, 둘, 셋. 단어가 두 개 이상이니까. 그지? 자, 그래서 자, 그것들은요. 자, 그것들은 당연히 다 드론들이야. 자, 드론들은 carried. 자, 운반한대요. 뭘 운반하면 bombs. 폭탄들을 운반한다 이 말이겠지. 자, 그리고 이게 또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이게 뭐냐면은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during이 전치사로서 동안이라는 뜻이어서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해석을 보면은 드론은요 세계 1차 대전과 2차 대전 동안에 폭탄들을 옮겼었다 이 말이겠지. 오케이? 자, 그리고요. 자, drones. 드론은요, had, 자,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냐면 a great advantage라고 해서 자, 훌륭한 또는 좋은이겠지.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말이야. 이해 갔어? 여기 이렇게 오는 걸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콜론이라고 해요.
콜론 콜론. 자, 콜론이 뭐냐면 그냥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즉 이 말이야. 그러니까 즉, 자, 즉 since they don't need pilot라고 해서 잘 봐봐. 얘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지. 그럼 이때 얘가 뭐냐면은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야. 그러니까 영어는 어순이 중요해. 왜냐면 그 어순이 뭐냐면 항상 접속사가 나오잖아. 그러면은 주어 동사의 순서가 나와줘야 돼. 알겠지? 근데 이때 since가 무슨 뜻이냐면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야. 알겠죠? 또 다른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뭐뭐 때문이야. 그럼 봐봐. 자, 그들은 don't need pilot. 자, 파일럿이라는 거 조종사잖아. 조종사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자, no lives were lost라고 해서 자, 이때 뭐냐면 이건 생명체잖아. 그러니까 생명체들을 잃어버리지 않았다. 그 말은 죽은 사람들이 없었다 이 말이야. Even if. 자, even if 다음에 또 they 나왔잖아. 그럼 이게 뭐야? 이게 또 접속사야. 이게 접속사여가지고 무슨 뜻이냐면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비록 그들이 were attacked. 봐봐. 이 봐봐. 이렇게 하면 공격했다거든. 근데 were이 붙어서 공격을 받은 거야. 그러면 드론들이 공격을 받았을지라도 뭐야? 이제 생명체가 이제 죽은 게 아무것도 없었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생명을 잃지 않았다 이 말이야. 왜냐면 lost가 이제 잃어버리다 이런 뜻인 거니까. 자, 그래서 today 오늘날 이 말이겠지. 오늘날 자, 드론은요. 자, 사용되다라고 해석이 돼야 돼. 이런 걸 우리가 수동태라고 해요. 수동태란 말은 들어보긴 했지. 그지? 그래서 자, 드론들은요, 사용이 된대. 어디에서? everywhere. 그러니까 모든 곳에서 이 말이겠지. 사용이 되고요. 자, they 그들은요, observe. 자, 주어 나오고 또 동사 나온 거야. 자, 관찰한대요. 뭐? weather 날씨를 관찰하고 or이라는 또 등위 접속사가 나온 거야. 앞에 문장 나와서 뒤에 또 문장 똑같이 나온 거야. Take shot. 이것도 동사 두 번째지. 그지? Take shots from the sky for the news라고 해서 뉴스를 위해서 하늘로부터 뭐 한다? 이제 쏴준다 이 말이겠지. 자, 그리고요, they 그들은요, rescue. 자, rescue 무슨 뜻? 방심했어? <laughs> 자, 구조하다. 자, 그들은 구조해준대요. 사람들을요, 뭘로부터? From fires. 불로부터 이 말이겠지. 그리고 soon, 곧, 자, 드론. 자, 이제 드론은요, may even land잖아. 자, even이 무슨 뜻이냐면 심지어란 뜻이에요. 오케이? 심지어는요, 뭐 할지도 모르냐면, 자, land on인데, 야, land가 명사일 땐 육지지. 명사일 땐 육지거든. 근데 여기서는 무슨 뜻이냐면 동사예요. 동사로서 무슨 뜻이냐면 이제 착륙하다. 그러면은 드론은 심지어 착륙할지도 몰라요. 뭐? 여러분의 문 앞에.
뭐 하기 위해서? To deliver pizza. 피자를 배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deliver가 원래 배달하다라는 뜻인데 자, 동사 앞에 to가 붙으면 동사가 아닌 거야. 그럼 동사가 아닌 것처럼 해석을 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아, 어떤 목적을 나타냈구나 이 말이야. 그래서 피자를 배달하기 위해서 이 말이겠지. 자, since 나와있죠? since 또 since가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에요. 뭐뭐 이후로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 때문에야. 자, since drones can fly anywhere이라고 해서 자, 드론이 어디에서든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요, may be used. 자, may be used가 뭐냐면 사용이 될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그지? 사용이 될지도 모른대요. 자, 뭐로써요? As a spy camera, 뭐야, 카메라니까 바로 스파이 카메라로서. 그러니까 스파이는 거 뭐야? 뭔가 염탐하고 그런 거잖아. 그지? 자, 뭐 하기 위해서냐면 to take pictures of people without their permission. 자, without이 뭐뭐 없이거든요. 그러면 그들의 permission이 뭐냐면 허락이란 뜻이야. 그지? 그러면 그들의 허락 없이 사람들의 사진을 찍기 위한 스파이 카메라로서 사용이 될지도 몰라요. 이 말이야. 해석했어? 오케이? 이렇게 해석해준 거를 이제 너가 정리를 해가지고 그 뭐냐 워크북에다 해석을 또 할 수 있어야 돼. 어, 힘든 일일 것이다. <laughs> 근데 이거 한 진짜 몇 개월 지나면은 또 금방금방 해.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봤는데 일단 ABC 보니까 여기 뭐 막 빈칸 들어갈 게 보이지. 1번 한번 보면은 1번에 자, 1번 보면은 나와 있는데 자, drones can do many good things for us라고 해서 그러니까 드론이 우리를 위해서 많은 좋은 것들을 할 수 있다. But 그러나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are worried about privacy. 야, 프라이버시가 뭐야? 어, 나도 프라이버시가 있다고 막 이럴 거 아니야. 약간 갑자기 엄마나 아빠가 문 열고 야, 뭐 하냐? 막 이렇게 하면은 어, 진짜 나도 프라이버시가 있다고. 사생활. 오케이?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뭐예요? 사생활에 대해서 are worried about. 자, be worried about이 뭐뭐 때 걱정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사생활에 대해서 걱정합니다 이 말이겠지. 그러면은 다시 이제 들어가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정답이 들어갈 수 있는 거는 2번이네. 그잖아. 왜냐면 앞에까지가 전부 다 뭔가 편리하다라고 설명을 쭉쭉쭉 해주고 있잖아. 근데 2번 뒤에는 드론이 어디에서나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뭐야? 뭔가 이제 스파이 카메라로서 사용이 될지도 모른다 이 말이니까. 됐어? 그래서 1번의 정답은 일단 몇 번? 5번이다 라고 볼 수 있죠. 할만했지? 그지? 어. 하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해석해주고, 첫 번째는 우리 승민이 이제 첫 번째 과제는 해석을 해주면서 주어 동사를 잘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알겠지? 자, 그래서 그 다음 거 이제 또 봐보면은 2번은요. 자, 2번의 정답은 몇 번? 그렇지. 2번이고요. 자, 이 글에서 언급된 전쟁에서 드론이 가진 이점. 자, 전쟁에서 가진 이점이 뭐냐면은, 봐봐. 여기서 자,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했지. 왜냐하면 일단은 조종사가 필요 없어서 no, 이게 정답이다. No lives were lost지. 그 말은 뭐야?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 말은 사람들이 죽지 않는다 라고 써주면 되겠지. 뭔 말인지 갔어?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말로 써보세요 라고 하면은 뭐야? 사람들이 죽지 않는다 라고 하면 되겠지. 자, 봐봐. 이번엔 4번 봐봐. 이것까지 하고 쉬게 해줄게. 시간 금방이에요. 자, 보면은 봐봐. 나는 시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놀 수 없다. 근데 이거 봐봐. 난 놀 수 없다. 문장 나왔지. 근데 나는 시험이 있기 때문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딱 봐야 되는 게 뭐냐면 한국어의 어순과 영어의 어순은 달라. 그러니까 여기서 뭐뭐 때문인데 잘 생각해봐. 문장이 하나, 두 개지. 그럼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뭐가 필요하다? 접속사. 그지? 접속사가 필요해. 알겠지? 그러니까 문장을 우리가 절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표현 접속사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그럼 접속사 뭐 할까? 그렇지. since가 돼. 그럼 뭐야? since가 먼저 나와. 접속사니까. since. 오케이? 그리고 이제 주어 뭐야? 나지. 내가 뭐야? 있어. 뭐가 있어? 시험이 있어. I have a test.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소리야. 뭔 말인지 갔어? 오케이.